네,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성경 일독 프로젝트 사무엘하에 관련한 성서 이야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사무엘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사무엘상과 하는 한 권의 책인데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이 두 권으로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사무엘하에 대한 이야기도 개별적으로 드리도록 합니다. 사무엘하는 사무엘서의 두 번째 이야기 책인데요. 사울 왕이 사무엘상 삼십일 장에서 죽음의 커튼을 내리죠. 이제 막을 내렸고 사울 왕정이 폐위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사무엘상의 연속으로 사울 왕을 이어서 다윗이 이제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이 되면서 다윗 왕의 설립과 부흥 혹은 다윗으로 인해 나타난 범죄, 그리고 다윗 왕국의 어떤 위기와 역경, 이런 것들을 근거해서 다루고 있는 책이 사무엘하. 그래서 사무엘상이 사무엘이 중심 인물이라면 이제 사무엘하는 다윗이 중심으로 어, 역사 이야기를 끌어나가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이 머릿속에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자 성경은 사무엘지샤라고 이렇게 발음을 하고요. 영어 성경은 to Samuel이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사무엘하의 주제는 다윗 왕국의 확립, 또 번영, 위기, 주로 다윗과 관련된 언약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과 역사의 흐름에 대해서 사무엘하가 어, 이야기를 써내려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고요. 어, 저자와 기록연대는 사무엘상에서 이미 말씀을 드린 것처럼 한 권의 책이었기 때문에 사무엘상과 동일한 어, 저자와 기록연대로 여러분이 사무엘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사무엘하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윗이 중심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왕위에 올라서 사십여 년간 그 기간 동안에 통치했던 이스라엘의 역사적 이야기를 기록한 책이 되겠고요. 사울이 죽자마자 왕으로 뽑혀진 다윗은 왕위에 올라서 칠 년간은 헤브론을 중심으로 유다 지역을 통치하고 있었고 삼십삼 년 동안에 예루살렘의 이스라엘 전역을 통치하고 있었습니다. 이 사무엘하라고 하는 이 책은 다윗의 등극, 또 그의 간음이나 살인죄, 그 죄악으로 인한 다윗의 가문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엄청난 파국과 분열의 결과들, 심지어는 거기는 자식들까지 등장을 해서 다윗 왕가가 상당히 균열을 맞이하는 이런 일들이 발생하는데요. 주로 다윗의 어떤 일생과 그의 역사를 삼 분기로 나누어 본다면 다윗의 부흥기, 주로 십 장까지요. 그 다음에 다윗의 침체기, 주로 이십 장까지요. 그 다음에 다윗의 통치권에 대한 어떤 성서적 평가, 이게 이제 이십사 장까지 나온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사무엘하의 기록 목적이 뭘까 했을 때 계속 반복되어 나옵니다만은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 즉 다윗 계약 혹은 다윗 언약이라고 하는데 영어로는 David Covenant라고 하는데요. 무슨 말이냐면 사울 왕이 몰락하잖아요. 그리고 다윗이 등장을 해요. 근데 다윗이 또 범죄합니다. 잘 아는 밧세바 사건인데요. 그러면 하나님이 다윗을 버리셨는가라고 했을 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과 맺은 언약에 충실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하 칠 장 십삼 절 같은 경우에 보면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이 나단 선지자를 보내서 다윗이 범죄했지만 하나님은 용서하시고 어, 그가 회개함으로 다윗의 왕위를 어, 견고하게 세우시겠다라고 다윗 언약에 충실하게 다가오시는 하나님이 사무엘하에 등장을 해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다윗이 계속 잘했는가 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또 넘어지고 실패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다윗의 실패와 다윗의 연약함이 있지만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겠다고 이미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진정한 왕이시고 진정한 메시아가 되신 그리스도가 오셔서 이 왕위를 다시금 계승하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오게 하시겠다는 언약을 하나님이 이루시겠다라는 것을 지금 사무엘하가 보여줍니다. 결국 사무엘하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목적은 뭐냐면 하나님은 약속을 저버리지 않으시고 신실하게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런 하나님의 신실하심이야말로 범죄한 우리 영혼일지라도 장차 우리 가운데 도래할 영원한 메시아의 나라 그리스도의 왕국에서 우리가 구원될 수 있다라고 하는 유일한 근거와 소망을 다윗의 언약을 통하여 보여주고 있는 책이 사무엘하의 전반적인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네, 사무엘상과 사무엘하는 좀 내용적인 면이 좀 많이 다르죠.
어, 사무엘하는 주로 다윗이 중심 인물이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십 장까지는 다윗의 부흥기, 이십 장까지는 다윗의 침체기, 그리고 마지막 이십사 장까지는 다윗의 통치에 대한 성서적 평가, 이렇게 구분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주로 다윗의 부흥기는 다윗이 정치적으로 승리합니다. 헤브론에서나 예루살렘에서 계속 통치를 하죠. 그리고 다윗이 또 영적으로 승리하는데요. 어, 언약궤를 이제 예루살렘으로 들여오잖아요. 그러면서 다윗이 막 바지춤이 <laughs> 흘러내리는 것도 모르고 기뻐하는 이야기. 그리고 이제 그 다윗이 성전 건축에 대한 꿈을 꾸고 하나님이 이것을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런 영적 승리가 있고요. 또 다윗의 군사적 승리라고 했을 때 주변 국가들인 블레셋이나 모압이나 또는 아람 국가들에게 끊임없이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승리해 나가는 이야기가 주로 일 장에서 십 장까지 다윗의 부흥의 이야기죠. 그러면 다윗의 침체기는 십일 장부터 이십사 장, 이십 장까지인데 간음을 해요. 밧세바를 범하고 그 남편인 히타이트 제국의 우리아를 적진 깊숙이 들여보내서 살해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결국은 나단이 오죠. 나단 선지자가 가서 다윗 왕을 책망하는 이야기. 그리고 그러나 다윗이 또 회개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륜의 아들은 이제 일주일 만에 죽고, 이제 암논의 근친상간이나 또는 다윗의 아들 압살롬의 정치적 반역이라든지 또 압살롬의 패배와 죽음이라든지 이러면서 다윗 왕권이 매우 침체기에 들어가고 흔들리게 되는 이런 일들이 이십 장까지 나와요. 자, 그런데 이십일 장부터 이제 마지막 이십사 장까지는 다윗 왕의 통치에 대한 성서적 평가인데, 어, 기근도 오고요. 또 여기서 다윗이 실수한 게 뭐냐면 인구조사를 합니다. 센서스를 해요. 그러면서 자기 하나님이 맡기신 왕국 아닙니까? 그런데 자기의 왕국인 양 그렇게 인구조사를 하다가 역병이 나타나고 하는 일들이 일어나지만 다윗은 아리우나라고 하는 타작마당에서 회개하고 또 하나님께 제단을 드립니다. 다윗의 강점이 있다면 넘어졌지만 다시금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영적인 맥락을 가졌다는 차원에서 다윗이 많은 실수는 했지만 하나님이 쓰실 수밖에 없는 위대한 당신의 종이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요, 그 사무엘하에 십자가 복음이 있다는 것 여러분 아셨나요? 자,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다윗을 합하다고 말씀하셨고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셨고 또 다윗이 회개를 잘하는 또 베테랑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윗을 쓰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중간중간에 실수를 많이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밧세바예요.
아, 남의 여자를 데려온 거잖아요. 그리고 그 남편은 사실은 적장으로 보내서 죽이는 살해를 했던 다윗인데 하나님이 다윗을 써요. 그래서 사무엘하 십일 장을 기점으로 해서 분수령이 생기게 됩니다. 그 전까지는 다윗 왕정이 굉장히 태평성대, 하나님이 좋아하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십일 장을 넘어서 밧세바 사건이 터지고 나단 선지자가 찾아오고 예언이 쏟아지고 이런 과정 속에서 다윗은 또 철저하게 회개를 해요. 또 하나님이 그를 받아들이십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또 가보면은 다윗은 이십사 장쯤 가면 인구조사를 하고 센서스를 하고 또 막 역병이 돌고 칠만 명이나 되는 백성이 또 생명을 잃어버리는 사건. 자, 이런 사건들을 보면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셨던 하나님, 또 다윗과 언약을 맺으셨던 하나님. 그래서 성경을 보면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가 등장할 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가 오는 그 길목에 다윗이라는 이름이 등장을 해요. 왜 그러냐 하면 다윗의 언약, 다윗의 실수, 다윗의 범죄로 인하여 영원한 새 언약을 이루시기 위하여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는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라는 것을 우리로 배우게 하고 또 고백하게 해서 하늘의 소망으로 물들여져 가는 우리 산돌인들이 되라고 하는 의미에서 이 사무엘하를 읽게 되는 우리는 다윗의 실수나 다윗의 범죄보다는 다윗의 그 모든 부족함을 오히려 극복하고 채워서 진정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우리의 눈이 맞추어진다면 사무엘하 안에는 반드시 십자가 복음이 그 안에 담겨 있다. 이렇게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어, 그래서 결국 우리가 사무엘하를 읽다 보면은 다윗, 다윗 언약, 하나님, 뭐 이런 그 구도가 잡혀질 수밖에 없는데요. 계속 말씀드렸지만 다윗의 정치적 승리는요, 예수 그리스도 온 교회를 한 무리, 한 목자에게 연합하실 것에 대한 예표, 교회 연합을, 에큐메니칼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고 보시는 게 좋겠고요. 다윗의 영적 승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홀리 스피릿, 성령을 보내셔서 영원히 우리 속에 계시고 우리를 다스리고 인도하실 것이다. 그의 어떤 통치권에 대한 예표가 이 안에 담겨 있고요. 다윗의 군사적 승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를 통해 온 세상을 복음으로 다스리고 정복하시는 일종의 그 미션, 선교가 그 안에 담겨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또 다윗의 범죄, 이에 대한 하나님의 페널티, 즉 징벌인데요.
이것은 다윗의 연약함과 그의 어떤 왕국의 한계성이 분명히 있다는 걸 보여줌으로써 메시아 예수의 온전한 왕권과 다스림과 통치가 우리에게 도래할 것이다 라고 하는 천상성전의 주인 되시는 그리스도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 다윗의 언약과 다윗의 통치의 이야기들이었다라는 것을 사무엘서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제 정리하면 사무엘상에서도 제가 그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하나님께 잘 보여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시고 역사의 주관자이시고 우리를 다스리시고 순종과 불순종의 갈래길에서 순종하는 자를 언약에 충실하게 축복하셔서 견고하게 그 인생의 집을 세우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 집은 오늘 이 땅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집이 되고 영원에 잇대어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시는 그리스도의 영존하는 집에 들어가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니까 저는 사무엘서를 읽는 여러분들에게 권면합니다. 저를 비롯한 우리 모두가 이 성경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께 잘하자, 하나님께 열심히 충성하자. 그래서 다윗을 견고하게 세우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오게 하신 것과 같이 우리도 그와 같은 견고한 인생의 집을 지으며 살아가자 결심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